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유월 팔일 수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장은 다윗이 사울에게 미움을 당해서 살해 위협을 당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지금까지는 사울이 다윗을 아꼈던 것처럼 꾸민 상태에서 교묘하게 다윗을 죽이려 했다면 이제부터는 공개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붙여주신 사람들을 얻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호하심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고난과 지금 어려움 가운데로 몰아가셨지만 생각지도 않았던 요나단 그리고 사울의 딸 미갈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다시 새롭게 세워가고 계십니다. 일 절을 보시면 사울이 요나단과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러나 요나단이 아버지 사울을 찾아가서 무죄한 피를 흘려서 범죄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요나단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단지 자신의 친구 다윗만을 생각했던 것이 아닙니다. 다윗을 죽이려는 아버지 사울 왕 또한 다윗을 바라보는 마음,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았고 함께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칠 절을 보시면 요나단이 지혜롭게 아버지 사울을 설득하여서 사울은 마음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한동안은 다시 사울 곁에 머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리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이후에 블레셋과의 전쟁이 발발하게 되었는데 이 전쟁에 다윗이 나갑니다. 출정을 해서 다윗이 전쟁을 승리하고 돌아옵니다. 승전보를 갖고 오자 사울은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고 또다시 마음에 미움이 들기 시작합니다. 구 절부터 십 절을 보시면 사울이 악령으로 인해서 괴로워할 때 다윗은 여느 때와 같이 수금을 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울이 다윗을 향해서 단창을 던집니다. 물론 다윗은 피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번에도 다윗을 보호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도망칩니다. 이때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의 도피를 도와줍니다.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미갈 역시 다윗의 훌륭한 조력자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람을 통하여서 다윗을 보호하시고 돕기도 하셨지만 이제부터는 하나님은 다윗을 도우실 때 하나님의 영, 성령을 통하여서 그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 사울이 전령을 보내서 다윗을 잡아오라고 합니다. 사무엘과 함께 다윗이 라마나욧에 도피해 있다는 사실을 듣게 되고 전령을 보냅니다. 그러나 전령이 라마나욧에 올 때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해서 전령들이 예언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영은 사울의 사자들을 강력하게 사로잡아서 그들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예언하도록 만듭니다. 성령 충만해서 들고 있었던 무기도 내려놓게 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사울이 보낸 전령마다 소식이 없고 보내고 또 보내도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다윗을 잡아오지 않았습니다. 여기에는 또 다른 숨겨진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사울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는 맞지 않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직접적이고 분명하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사울의 죄를 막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 사울의 죄를 막고자 애쓰셨던 이 하나님의 모습을 사울은 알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깨닫지 못합니다. 일이 풀리지 않자 결국 사울은 직접 일어나서 라마나욧으로 스스로 갑니다. 그러자 사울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동일하게 임합니다. 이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울이 라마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는 하나님의 영에 제압을 당하였고 이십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뜻을 입으로 시인하는 예언을 하게 되었으며 나아가서 하루 밤낮을 사무엘, 사무엘 앞에서 벗은 몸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사울이 벗은 몸으로 사무엘 앞에서 누워 있었다. 이것은 단순히 사울이 지금 하나님의 영에 제압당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자 사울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대리자인 사무엘 앞에서 지금 사울왕이 왕복을 벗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의 왕직을 박탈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한 권세와 힘을 가진 사울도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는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부족하고 약했습니다. 도망자 신세가 됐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하나님의 붙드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고난의 시간과 함께 밑바닥에서부터 하나씩 배워가는 그 믿음의 과정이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가운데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붙드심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을 붙들고 계셨던 하나님은 지금 우리도 동일하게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하늘 끝에 가 있어도 거기도 계시고, 우리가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거기에도 함께 하시고 붙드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우리를 고난 가운데로 몰아넣으셨다면 분명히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건져내시고 살려주십니다. 한쪽 문을 막으시면 분명히 다른 문을 열어놓으시고, 또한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의 믿음이 성장되도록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도구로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다윗의 삶과 같이 때로는 광야인 것 같습니다. 답답할 때도 있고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도 있고 고난과 시련의 연속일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요나단과 미갈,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셨듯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경험하고 아는 사람은 다윗과 같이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 삼 편 육 절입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다윗을 보호하시고 붙드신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성령의 함께하심이 지금도 우리 가운데 동일하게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부여잡고 오늘도 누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영의 감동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살아내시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에게 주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다시 붙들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광야 같고 답답하고 일이 풀리지 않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반복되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변치 않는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그 자리를 승리하고 일어나게 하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영의 감동됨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의 감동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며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